어? 이러면 어떻게 돼? 어? 이러면 어떻게 돼요? 야, 야, 야 장난이잖아. 네가 그런 식으로 반응하면 안 되지. 야! 야! 어? 나 큰일 난 거 아니야? 내 친구, 내 친구가 죽었는데요? 어? 부활하겠지? 설마? 이렇게 죽지는 않겠지? 너무 당황스러운데 지금? 진짜 죽을 줄은 몰랐는데? 얘들 다 건들고 있는 것 봐라.
Robots, arm yourself.
어어어어! 들켰어 들켰어. 야, 근데 내 친구 이거 어떡해.
Walk among us. Kill them now.
오씨. 어?
Damn, these business bot models are garbage.
그니까 이게 비즈니스 모델 완전 쓰레기네. 친구야. 아, 살았어 살았어. 그래, 원래 몸이 아니잖아. 살았네. 다행이다.
Arm yourself.
와 친구, 와 친구 잘 싸워. 친구 잘 싸워.
Walk among us.
친구 해머 쓴다.
Kill them now.
친구 어디 있냐? 친구 벌써 죽었어? 아, 이런 쓸모없는 놈. 친구야, 싸움이란 건 이렇게 하는 거야. 어, 다시 살아났다. 빨리 가, 가자. 따라와.
That robot on the screen is the Fleet Overseer. Looks like we'll have to go through it once we reach the mainframe.
얘 이름이 스타시 어 쉬프레드. 어, 여자구나. 해머 많다. 조심해라. 네가 한 명이라도 잡았으면 좋겠다. 오케이 친구, 한 명 잡았냐? 못 잡은 것 같은데? 이거지. 이게 활이지. 내려올 타이밍을 잡아서 점프하는 타이밍을. 그렇죠? 이게 활이죠? 엉치들끼리 부딪혔죠. 오케이, let's go. 뺑.
Look at the lava humans. Does it remind you of when your bodies were set on fire?
어, 잠깐만. 어.
Soon all of you will experience.
어?
R R R R. Stick together, team.
<laughs> 친. 아이씨, 용암에 굴러, 굴러서 빠진 것도 웃긴데 씨. 로봇 반응 보소. 아 아 아 아 이거 뭐야 씨. <laughs>
The high security floors are...
미치겠네. 어이, 싸워? 탱 이거야. 또 죽었냐 너는.
That hammerbot seems to be wearing some sort of armor.
갑옷 같은 거 입고 있는 것 같아.
Be careful.
오케이. 어, 뭐야, 잘 싸우는데? 친구, 내가 원거리 공격으로 좀 해줄게. 에휴, 저런 쓸모없는 놈. 넘어뜨리면 되잖아 친구야. 이걸 왜 못하니? 어?
Ouch!
못할만 했네. 친구야, 가서 맞서 싸워.
Be wearing some sort of armor. Be careful.
어, 그렇지. 야야, 어, 아이고 씨. 야, 이걸 못 피하냐. 아니 뭐야. 새끼. 아! 아, 왜 얘를 못 이겨. 이 대 일인데. 이때 잘했어. 그렇지.
야씨. 야, <laughs> 타격감 보소? 오케이, 됐다. 잘 가라 로봇이여. 오케이, 네 갑옷 다 없어졌죠? 마지막 한 방이다. Adiós. 이 자식이 봐라. 오케이. 아하, 갑옷을 입은 전사 두 명이 보이는군. 친구야, 한 명씩 처리해. 알겠어? 한 명씩 처리하자고. 난 왼쪽을 맡을게. 오케이? 어, 네가 어그로 끌어. 잘했다. 잘했어. 넘어뜨려봐. 그렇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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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뜨려봐. 넘어뜨려봐. 어? 야, 이거야. 너가 드디어 제 몫을 하는구나. 그래, 너는 망치고 나는 활이야. 뭔 말인지 알겠어? 친구야! 아니, 더 있었어? 미친? 아, 잠깐만. 아니, 더 있었네. 아니, 이건 몰랐지. 아, 미친. 갑옷 개단단해. 아우! 아우, 됐어. 됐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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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하하하, 너네들 공격에 지가 맞죠? 오이, 싸워, 싸워. 난, 아, 난 무적이야, 임마. 싸워보라고. 팅, 팅, 붕.
Please die.
어! 승질 부리기는. 어! 갑옷을 원하세요.
Neat. That looks useful.
나도 갑옷? 야, 이거지. 나도 갑옷 생기는구나. 잠깐만, T. T 눌러서 너, 너도 내려와. 됐다, 친구야. 이제 쉽게 죽으면 안 돼. 알았지? 따라오지 말고 임마. 공격하라고. 그렇지. 어, 친구야, 잘 쫓아오고 있지? 이거야. 아니, 뭐야, 진짜 살아남았네? <laughs> 이 자식 봐라. 어! 어, 낙댐 없고요. 아니, 친구야, 얘한테 죽은 거야? 아니, 너 갑옷 어디 갔어? 에헤이.
We're getting close.
거의 다 왔어? 불망치네, 쟤는 불망치. 나는 불망치를 상대할게. 오케이, 죽었어. 어, 친구 좋아. 어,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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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 와, 이거야. 그래, 너 성장하는구나. 잘했다. 한쪽, 한쪽 다리가 없지만 괜찮아.
The mainframe is just ahead. Good luck.
에, 에, 너, 너 잠깐만. 너 새로 태어나라. 안 태어나? 아이, 그래, 다음에 태어나. 나 어차피 한쪽 다리로 도움 못해.
Let the humans in here.
어?
Time to die.
아, 얘 좀 세고. 오! 오! 오, 깜짝아. 오. 어! 어, 이 새끼. 어, 미친. 지금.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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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버려.
We did it.
그렇지, 이거야.
Get over here. Time to send your minds to the fleet.
개잘하고 있죠 지금? 어디로 가라고?
We're going to have to transfer you one at a time.
어. 한 번에 하나씩만 보낼 수 있어.
Hold on, I'm establishing an uplink. Here we go, transfer.
Here we go.
Now.
오!
If it is not the first human to ever escape.
Quick!
Human. Tell me, Amelia, is your favorite color still five thousand lines of hostile injection code?
어? 헐.
As to this mainframe was quite impressive.
야, 이제 어떡해?
But not every node, every server, they will all burn.
큰일 난 것 같은데? 야, 어쩐지 너무 쉽게 풀린다 했어. 어어, 야. 어, 얜 또 뭐야? 와, 군대 보소? 살벌하네. 오, 다음엔 얜가? 야, 다음엔 얘인가 보다. 개재밌는데 진짜?
Fool.
어리석은 놈.
Think you can just transfer onto my ship?
바로 들켰는데요.
Logistics Command, put that dead human in our darkest storage room.
어디로 이동하는 거야? 어? 아! 우리의 정신 링크가 끊어졌나 보군. 제대로 효과가 있을지는 모르겠다만 일단 너라도 계속 임무를 이어갈 수 있도록 백업으로 네 정신 속에 uplink 바이러스를 삽입해놨어. 오케이. 어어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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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구나. 아, 아, 그렇게. 찔러! 찔러! 킥! 킥! 찔러!
What are you doing?
응, 난 바이러스야.
It's the human, kill it.
헐, 말한다. 얘네들 더 발전한 것 같은데? 말까지 하는데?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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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laughs> 아, 이런 식으로? 와, 바이러스 봐라? 미쳤네, 바이러스. 아, 오, 왼쪽에 목숨이 있는 걸로 봐선 앞으로 세 번 남았네. 옮기는 게, 바이러스를.
Shoot the human.
인간을 쏴! 불태워! 불화살까지 등장하네, 이제. 오케이, 좋았어. 지원군을 소환해! 들어와, 들어와!
We have arrived.
어씨, 어씨.
Well, it's human.
아, 너무 좁아, 너무 좁아, 너무 좁아. 어, 미친. 내 갑옷이. 와. 응, 다음에 나다. 와, 나 커졌어. 아니, 얘네, 어, 근데 지들끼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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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 뻔? 아, 미친. 개 많아. 아, 다리 잘렸어. 아, 아, 다리가, 아, 아, 이런 거의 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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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놈. 어. 요?
All units. We have arrived.
뭐니?
Warming up the infantry for deployment.
어어어, 뭐야?
Detecting a human armada orbiting their home planet.
Tactical analysis.
Threat level three, atomic, energy and kinetic weaponry, still a rogue human.
뭐가 어떻게 돼가고 있는 거야?
How is that thing still alive? Take it out.
안 돼. 로봇의 시대는 아직이라고. 아, 미친, 너무 많아. 미치겠네.
어! 예! 아! 난 아직 죽을 순 없다. 아! 새로운 몸이군. 음? 어? 오히려 좋죠? 해머! 마지막이다 이게. 음? 아 근데 난 해머를 잘 못 쓰겠어. 대가리! 대가리! 아! 아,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잠깐, 나, 나는 왜 이렇게 얘를 못 쓰겠냐 해머를. 아 좀 맞아! 아! 어 됐다. 어 내가 죽은 줄. 아 나 이제 부활할 수가 없는데? <laughs> 큰일 났다. 이거 어떡하냐 이제. 아 개많아 아직.
Checkpoint.
Checkpoint? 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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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목숨 다섯 개. 미친. 아 다행이다. 와 딱 타이밍 보소. 아 확실히 잘 맞네 이렇게 하면. 와 확실히 잘 맞아. 부피도 커서.
Human fleet, we have received your messages. Yes, let us negotiate.
Hello, I am also an escaped
We are
어 뭐야.
human.
sending our top diplomat to meet you.
Come look, I have found some water.
야 딱 봐도 함정인데? 응 안가. 딱 봐도 함정이야. 난 이쪽으로 가야지. 어 뭐야 뭐야. 맞지? 함정이지? 함정일 줄 알았어 임마. 저기서 대기 까고 있는 거 보소. <gasps> 티라노냐? 뭐야 랩터야? 지금. 어허 어허 뺑 뺑 뺑. 들어와. 아 까비. 오 깜짝아. 씨. 어어 아, 아. 어, 못 맞췄죠? 멍청한 놈들. 오케이. 음? 어? 아니 이걸 이래서 아! 오케이. 오히려 좋다. 들어와 들어와. 어? 어? 아니 존나 잘하네? 아 너무 많아.
Guess this human was diplomacy.
허핑. 아
Yay for human.
The combat will begin soon.
뭐라는 거야? 아! 아 위기다. 큰일 났다. 어우 씨. 나 목숨 하나 남았어 이제.
Ship combat initiated.
Expect some light turbulence.
아 언제까지 몰려오는 거야?
Minimal damage from human weapons.
아니 이걸 죽어? 어? 이러면 어디서부터 시작이냐? 아 여기서부터라고? 미치겠다. 이걸 다시 해야 돼. 미친. 절대 죽으면 안 되겠다. 한번 해봤던 거니까 빠르게 빠르게 클리어하자고.
We have received your messages.
인간 함대야 너희들의 메시지를 받았다.
Yes, let us negotiate.
협상을 하자. 응 아닌 거 다
Hello, I am also an escaped
We are sending our top
알고요.
human.
예.
diplomat to meet
최고의
Come look,
you.
외교관을 보내겠다.
I have found some.
응 아닌 거 다 알아. 응 선제 공격이야. 지렸고 딱 날라. 어라? 이게 아닌데 내 계획은? 대가리! 오오오! 대가리! 그렇지! 뻥! 좋았어. 아 여기서 쓸데없이 목숨을 낭비하면 안 됐었는데. 얘네 좀 센데? 아우 까비! 방패 녀석들 이거. 대가리! <laughs> 하하! 잘 가고 지렸다잉. 어 나 죽을 뻔. 따라와 따라와. 나의 스피드를 따라올 수 있을까?
어여! 아! 와, 잘 싸운다니까 얘네들. 헛! 오오오오오오오아아아아 오, nice. 다행이다 다행이다. 아니 잘 싸워. 개잘 싸워 얘네들. 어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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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내려오는 타이밍 나 지렸다잉. 들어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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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같은 놈아. 아우 씨. 와, 개빡세네 진짜. 얘네들 티비 구경하고 있거든요 지금.
To the death cube.
티비 안에 사람이 다른 인간인 것 같은데 얘부터 티비 구경하고 있을 때
Haha, on the very first level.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가.
Yes, was bad as diplomacy. Try every other human in existence.
얘네들 뒤돌고 있거든 지금.
Yo, or Q
어이! 오! 오! 허리! 그렇지! 야, 망치가 이게 생각보다 좋아. 아니 망치가 좋다니까? 미쳤어! 망치 개재네. 타격감 그리고 개좋아. 미친. 카남 전투 실시.
Initiated.
전 유닛 가변 충격에 대비해라.
Expect some light turbulence.
어이! 아야야야야! 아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고 너네들. 아우 그냥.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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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야야 그만해. 그만해 이 자식들. 아, 야 근데 나 이걸로도 안 죽는 건 신기한 거. 시... 아이고 죽었다 드디어. 오케이, 검이 검이 오히려 나아 나는. 아, 검 좋아, 편하고. 그렇지. 오, 이 자식 봐라. 오호, 막아? 오케이, 됐다. 나도 이 게임에 익숙해졌어. 물론 좀 늦게 익숙해지긴 했는데 갑옷은 좀 빡세단 말이야.
Checkpoint. Initiating room transformation. It's like I always say.
어, 뭐야?
Every problem is a logistics problem.
모든 문제. 어, 뭐야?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나 어디로 가니 지금? 오야, 뭔 일이요? 이게 뭔 일이요? 오, 살려줘요. 어라? 자석 부츠 때문에 점프가 비활성화됐다고? 미친. 오, 공격할 때 그렇지. 아! 아니 해머가 reach가 이렇게 상당히 길어. 해머가 개사기인 것 같아. 또 나온다 또 나와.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나는? 아, 얘네들이 좀 까다로워. 창이라 reach가 좀 길어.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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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미친. 아, 미친. 아니 활, 활, 활 개사기 아니야 이거. 이게 점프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활을 피하기가 되게 애매해졌어. 어디를 눌러야 잘 죽는 거지? 아니 실화입니까? 아, 얘는 방패라서 이거 어떻게 나 목숨 하나 남았어. 아, 일단 나 가자 가자. 걔 내가 얘랑 싸울 필요는 없지 않을까? 설마 얘네들을 다 죽여야 되는 건 아니겠지? 어? 저기로 가야 되나 보다. 아, 근데 아 하필 저기 나와버렸는데 나 목숨 이거밖에 없는데 활로 이길 수가 없는데 내가 봤을 때. 어, 야야야야야. 아, 활 튀기는데 활을 어떻게 이기라고요. 잠깐만요.
어, 다행이다. 아, 목숨이 이게 하나만, 하나 더 남았던 거구나. 다행이다. 얘로 변신한 게 다행이야. 너네들 다 뒤졌다 이 새끼야. 불검이다 임마. 불검. 불검 새끼야. 간지는 않은데 얘. 와, 거기다 기본 몸이 베이스가 방패가 달린 건가 이거 노란 색깔이? 잘했어라 이 개자식들아. 자, 이제 여기로 올라가면 스토리가 진행이 되겠죠? 에이, 왔어요 저. 뭐야. 야, 열어. 아니 설마 진짜 다 죽여야 돼? 아, 저기까지 언제 가? 창은 한계가 있어. 이쪽으로 공격하면 돼. 그렇지. 그렇지. 됐다. 어, 뭐야. 뭐라고? 아, 또 나와. 저기 안에서 계속 나오는데? 아하, 갑옷의 망치. 아, 이 자식들은 좀 중간 보스 정도 되는 놈인가 본데. 아, 쉽지 않은데. 아, 망치가 이게 상대하기가 진짜 까다로워. 얘 리치가 너무 길어. 부스터로 피하면서 할 수밖에 없겠다. 지금. <laughs> 그냥 안으로 들어와 버렸네. 이 정도면 그냥 나 혼자 죽었네. 들어와. 창대 창이야. 창대 창이야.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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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만, 잠깐만. 진정해, 진정해. 그렇지. 아니, 방패는 너무 사기 아니냐고요. 에, 멍청한 놈. 같은 편 화살에 다 쳐맞죠. 좋았어. 이거를 유도해서 얘를 죽이자. 아, 근데 얘는 나, 내가 죽일 수 있어. 치타게 방패를 쓰더니. 어! 아! 미친. 어, <laughs> nice! Nice shot! 와, 좋았다. 자, 창이 reach가 훨씬 더 길다, 친구들아. 그건 알아줘야 돼. 와, 창이! 창이 진짜 좋아. 검상대로는. 얘네들 아무것도 못해. 아, 미쳤어. 미쳤어. 일 대일 최강인데? 검 상대론? 아, 해머 상대로는 어떨진 모르겠다. 피하고! 뻥! 그렇지. 오오오오! 어! 아니 진짜 reach가 너무 길어. 얘가 거, 거기다가 거대하지 않아 너무. 아, 일단 오히려 좋아. 얘로 가자. 어, 얘로 가. 한 번 죽는 거 나쁘지 않아. 얘로 가. 안으로 들어가서 뭘 해야 되지? 어, 여기 어딥니까? 어어, 왜 그래? 어, 뭐야? Checkpoint? Nice. 일단 체크포인트 됐어요. 어, 얘네들은 또 뭐냐? 어, 지들끼리 죽이고 난리 났어. 아, 얘네들 붙어있네 이제. 아씨. 아, 근데 너네들 너, 아, 조그마한 놈. 너네들끼리 다 죽이고 날, 어어, 에이, 난 갑옷 있다고. 그래도 난 한 방에 죽지는 않아 새끼야. 안전하로 뭐라고 했더라? 육천? 응, 꺼져. 어, 잠깐 미안해요. 나도 거대 입맞춤. 아야야야, 이건 반칙이지. 하지만 대가리. 그렇지. 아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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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우, 꺼져. 와, 이거 말도 안돼. 발대 허리다. 그렇지. 아, 이번에 또 랩터야? 공룡 타고 다녀 또? 어, 뭐야 뭐야. 오케이, 지들끼리 싸움하고 난리 났죠? 이걸 이용해야지. 아, 그래도 허리! 도망치면서 싸우기엔 좋아. 그렇지. 너만 남았고요. 아, 검사는 튕겨냈는데 일단 얘부터. 오케이, 됐다. 아, 너는 튕겨낼 거잖아. 아, 튕겨내잖아. 얘 어떻게 해. 얘한테는 죽을 수밖에 없어? 아니면 용암으로 유도?
와, 지렸다. 이거지. 야, 이거야. 이게 지능 플레이라는 거야. 미쳤고. 아, 황금 갑옷의 방패의 창. 아, 진짜 까다롭네 얘는. 그래서 거기다가 붙어? 하지만 창으로 찌를 때 오씨, 오오오오오오오오 빙글빙글 돌아가는, 오, 아니 너무 사기잖아요. 됐다. 얘로 하면 질 수가 없다. 미쳤다. 오케이, 바이러스로 인한 checkpoint. 거기다 불의 창. 미쳤고. 와, 어떠네. 그거 뭐 어벤져스냐 이건? 다 모였어. 아씨, 근데 활이 이게 너무 털어? 아니 용암은 몰랐지. 와, 잠깐만. 하지만 자, 가자. 어디로 가야 돼 이번엔? 와, 얘네들 다 상대하지는 않겠지 설마. 나 그러면 무섭다 너무. 자, 어디야 여기.
Fool.
어리석은 놈. <gasps>
You'll leave this ship in pieces.
대왕 거미 해머? 거기다 화살까지? 불의 화살? 오케이, 얘가 보스구나. 너만 처리하면. 왜 나 방패 있지 않아? 이거 막을 수 있지 않아? 어씨, 씨. 미친놈. 튕겨! 그렇지. 어. 아, 뭐야. 아, 제로는 그게 안되네? 괜찮아? 으아! 네가 이겼다고 생각하나 틀렸어.
Command box, emergency combat mode.
커맨드버 긴급 전투 모드. 예?
Warfare.
뭐야?
Infantry.
어, 얘네 파워레인저 이거 뭐야?
Attack.
오! 미친놈들! 파워레인저 미쳤고. 와! <laughs> 로켓이냐 무슨? 와, 미쳤고. 얘네들 미쳤어. 와! 어? 오케이. 어어어. 와, 얘네들 뭐야? 와, 난리 났어 지금. 난리. 아이고, 근데 지들끼리 이거 개 난장판을. 와, <laughs> 잠깐만 미안해. 야, 미친놈들. 와, 아니, 와, 뭐야? 오, 와, 와, 와. 너부터. 어? 응, 위에서 쏠. 야! 아! 너는 꺼져. 아, 안 돼. 일어서. 에. 자, 천천히 순서를 해치우자. 너부터. 그렇지. 이야하! 됐고. 어? 다 처리했어. 드디어 깼어? 야, 한 발로 가는 거 너무.
Battlecruiser D forty-eight, what is your status?
어? 왕이다, 왕. 쟤만 죽이면 되는데.
Has the human threat been eliminated?
인간은 제거했나? 응, 내가 인간이야.
Report.
보고해. 어서 오십시오, 함장님. 어? 내가 이거 이제 제어할 수 있는 거야, 설마? 어? 와, 이렇게 해서 챕터 사가 끝났고. 어, 근데 더 위험해진 거 아니냐, 이거? 설마 이걸, 이걸 내가 조종한다고? 가보자, 한번.